Ooh, baby, baby, the way you're shining lately, it's brighter than the stars in the sky.
우리 몸의 가장 마지막 소화기관이자 대변 배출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 대장. 서구화된 식습관과 스트레스 등으로 현대인은 대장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대장암 발생률은 168개국 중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국내 대장암 환자는 한 해 2만 7천여 명으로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곽승진 대장항문외과 전문의는 암이 발생하는 위치에 따른 암의 종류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I never knew that I could feel like this, oh no. I never knew until my
고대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며 일찍부터 장 건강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대장은 수분 및 전해질을 흡수하고 대변 배출을 담당하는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기관인데요. 대장암은 분류에 따라 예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암인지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장암은 결장 또는 직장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대부분 점막에서 발생하는 선암인데요. 결장에 생기는 경우는 결장암, 직장에 생기면 직장암이라고 하며 이를 통칭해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대장암의 종류에는 선암, 림프암, 육종, 유암종 등이 있는데 우리가 평소 말하는 대장암은 선암을 말합니다. 지난해 중앙암등록본부 자료를 보면 대장암은 암 발생률 중 전체 4위를 차지했고 연령대별로는 70대가 가장 많았으며 60대, 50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장암의 발병 위험 요인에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있습니다. 먼저 유전적 요인은 가족 중 대장암, 자궁내막암, 난소암, 위암 등의 환자가 있으면 대장암 발생의 위험군으로 여깁니다. 특히 대장암의 약 5%는 유전성 대장암으로 분류되며 직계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으면 나머지 가족이 대장암 발생 위험은 2 내지 8배 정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으로 50세 이상의 고령은 그 자체로 대장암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과거 대장용종 또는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과 같은 만성염증성 장질환을 겪었던 사람은 대장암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현재 염증성 장질환이 있으면 대장암 발병 위험도는 4배에서 20배까지 상승합니다. 이로 인한 대장암은 일반 대장암보다 20년에서 30년 일찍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붉은색 살코기, 동물성 지방, 가공육 등 고칼로리 과다 섭취와 저섬유질 섭취, 부족한 신체 활동, 지나친 음주와 흡연, 비만은 대장암 발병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장암 초기에는 아무 증상이 없으며 증상이 나타난 경우에는 이미 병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대장암의 증상은 다양한데 전신에 나타나는 증상과 암의 발생 위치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국소 증상이 있습니다. 대장암의 전신 증상은 체중 감소, 평상시 느끼는 심한 피로감, 식욕부진, 구역 또는 구토, 빈혈, 황달 등입니다. 대장암 발생 부위별 국소 증상을 살펴보면 우측 결장암은 설사, 소화불량, 복통, 복부팽만, 빈혈 등이 있겠고 좌측 결장암은 혈변과 점액변, 변비, 장폐색 등이 있습니다. 직장암은 혈변과 배변 후 잔변감, 변이 가늘어지는 증상 등을 보입니다. 간혹 방귀 냄새가 고약할 경우 대장암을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방귀 냄새는 지방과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으면 나타나는 음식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치질이 대장암으로 악화되지 않을까 물어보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다만 치질의 주 증상이 배변 시 불편함과 출혈인데 직장암 증상과 유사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감별을 해야 합니다. 건강검진 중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대장 용종이 발견돼 제거했다라고 하면 좀 더 세심하게 대장 관리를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대장암은 대장암의 전 단계라고 하는 대장 용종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대장에 생기는 혹이라고 하는 용종은 대장의 가장 안쪽 점막층에서 발생해 점점 자라면서 이 중 일부가 암으로 변하게 되고 일단 암으로 변하면 대장벽을 뚫고 점점 침윤에 들어가게 됩니다.
조기 대장암은 90% 이상 완치가 가능하지만 무증상인 경우가 많은 만큼 몸의 변화에 세심한 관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뭐 송곳 같은 아주 밤송이 같은 게 들은 것처럼 아 갑자기 막 굴러가지고 막 그렇게 막 통증이 있어가 떼굴떼굴 굴렸어요. 한 20분 흐르고 나니까 니 언제 그랬노 하고 또 깨끗해져 버는 거라 아들이. 아이고 그게 무슨 괜찮은 게 아닙니다 그거. 그 정도 되면은 큰 병원에 가가지고 원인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아이 대장 암이라 하는 거라. 내 자신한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바쁘게만 살았지 왜 그 내 몸을 너무 안 돌봤구나.
대장암 1기, 하행 결장암으로 수술 치료 이후 현재 추적 관찰 중입니다.
박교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아이고.
변 보시는 것도 괜찮으시고 식사하시는 것도 괜찮으시고.
예, 뭐 괜찮고 또 괜찮고 그래도 교수님 시켜주는 대로 이렇게 하라는 대로 또 운동도 하라는 대로 다 시켜주는 대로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기본적인 피검사, 영양 수치 다 정상이고요.
아, 예, 다행이네.
대장암 표지자 검사도 정상입니다. 예.
아, 그래요. 아이고.
오늘 혈액 검사하신 건 다 정상이고 뇌경색 외에는 크게 다른 질환이 없었던 분으로 한 일주일 전 갑자기 발생한 복통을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예.
복부 CT와 대장 내시경. 왜냐하면 이분이 또 평소에 약간 변비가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혹시나 다른 변비에 관계된 다른 증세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대장 내시경까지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시행한 결과 하행 결장에 2cm 정도 되는 크기의 혹이 발견되었고 조직검사 결과상 선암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선암이라 하는 것은 이제 저희가 흔히 대장암이라고 하는 것이고 대장암의 한 90% 정도가 선암입니다. 다른 장기에 전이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복부 CT 그리고 흉부 CT 등을 검사하게 됩니다. 검사한 결과 다행히 다른 데는 전이가 없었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로서 완치된 경우고, 정확하게 조직 검사를 시행한 결과 다행히 대장암 1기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대장암 1기인 경우에는 추가적인 항암 화학요법 치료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3개월마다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하게 됩니다. 혈액 검사, 그리고 복부, 흉부 CT 검사, 그리고 대장 내시경 검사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 복강경 수술을 시행합니다. 개복 수술에 비해서 훨씬 수술 후에 통증이 적고 미용 효과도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일상생활로의 회복이 또 개복 수술에 비해서 훨씬 빠릅니다. 환자분께서도 이제 건강한 삶을 위해서 잘 관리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때 초기였죠. 예. 다행히 일찍이 수술하기 참 잘했다. 음식은 주로 채소나 과일 위주로 자극적인 음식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입속에서 넘기도 되겠다 할 정도로 확인이 된 후에 목을 넘깁니다. 병원에서 하락하는 그에 맞춰가지고 3개월에 한 번씩 하고 또 이것뿐 아니라 6개월에 한 번 또 CT 검사도 하고 이래서 수술도 못하고 가신 분들 옆에 보니까 다시 태어난 기분이죠. 그래도 그래 한 후에 참 잘했다고 나는 생각이 듭니다.
대장암 검사 중 가장 정확한 진단 방법은 대장 내시경 검사로 의사가 직접 병변 표면을 관찰하고 조직 검사와 용종 제거도 가능합니다.
대장암은 병변의 크기보다 종양의 조직 침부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데 크게 수술적 요법, 항암화학요법, 방사선요법이 있습니다. 대장암의 가장 근본적인 치료법은 수술입니다. 종양을 중심으로 종양의 아래쪽과 위쪽, 양방향으로 종양과 충분히 떨어진 곳까지 대장을 절제하고 림프절도 광범위하게 절제하는 것입니다. 림프절 절제는 암이 생긴 부위에 따라 다르고 암 주변의 혈관과 림프절을 동시에 제거하고 대장을 다시 연결합니다. 최근에는 항문의 보존율을 높이고 국소 재발을 낮추기 위해 수술 전 검사에서 중하부 직장암 2기 또는 3기인 경우 선행 항암화학 방사선요법 치료를 우선 시행하고 수술을 합니다. 수술 시 떼어낸 조직을 정밀 검사한 후 암의 진행 정도를 판단해 최종 병기를 결정합니다.
0기 또는 1기로 판정되면 추가 치료 없이 경과 관찰을, 2기 중 재발 위험이 있거나 3기인 경우 보조 항암 화학요법 치료를 받습니다. 4기인 경우에도 항암제 치료를 받고 표적 치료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장암인 경우 2기나 3기로 판정되면 방사선요법으로 치료를 합니다. 조기 발견으로 대장암을 이기게 만드는 생활 속 3대 골든타임. 첫째, 배변 후 3초간 점검하세요. 갑자기 변을 보기 힘들어지거나 잦은 설사와 변비, 잔변감과 검붉은색의 혈변, 점액변 등에서 한 가지라도 증상이 지속되거나 시간이 경과하면서 더욱 심해지면 대장항문 전문의를 찾아야 합니다. 둘째, 식습관이 형성되는 6세부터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합니다. 대장암 예방 식단을 위해서는 5가지 수칙이 중요한데요. 먼저 하루 칼로리 섭취량 중 지방 비율은 30% 이하로 줄이고 가급적 도정되지 않은 곡류, 생채소, 과일을 매 식단에 올립니다. 생선, 두부 등을 식이섬유 식품과 함께 챙기고 발효된 유제품을 챙겨 먹습니다. 짠 음식이나 패스트푸드, 훈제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50세부터 5년에 한 번, 위험군은 40세부터 대장내시경 검사를 반드시 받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는 검사와 동시에 용종 제거와 조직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장암 예방과 진단에 필수입니다. 대장암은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대장암 예방을 위한 올바른 생활습관과 대장내시경 검사를 통한 조기 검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 국민의 비대면 주치의 건강좋은날플러스.